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 don't feel alive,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. Oh, hold my beer for a minute, I'm about to quit my job, cash in for a ticket. I'm going on a trip and I don't plan to visit. I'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'm winning, oh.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. I need a big change, help me feel like living. I need a big swing, home runs I'm hitting, and I'll never look back, moving on till I get it all. And we all got dreams, we all want things.
이렇게. 안녕하세요, 늑대입니다. 지금 마이크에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제가 <laughs> 지금 옷으로 좀 가려야 돼가지고, 오랜만에 얼굴로 인사드리네요. 바람 진짜 미치겠네요, 진짜. 지금은 좀 그나마 덜해진 건데, 지금 현재 낚싯대는 안 던져놨어요. 그냥 대충 수심만 장대로 하나 던져놓고 그거에 그냥 스토퍼만 지금 올려놓은 상황이고, 지금 찌를, 전부 제가 지금 다 전부 교체를 했어요. 교체를 했는데, 기존에 있던, 신의 한수 그냥 일반 찌, 그 다음에는 전자찌, 그리고 이번에 새로 전자 찌탑이 새로 나온 게 있어요. 그리고 원래 전자찌에 찌탑이 한 3cm 정도 더 길게 나왔고, 그리고 왕방울에서 좀 이제 좀 바뀌었어요. 그리고 케미 불 색깔도 녹색이고, 이거는 이제 스마트 기능이 있어요. 네, 입질 올 때 빨간색으로 변해서 올라오는데, 이거 테스트 할 겸 낚시도 할 겸 온 거예요. 온 건데, 지금 이제 4시 반 정도가 됐는데, 한 조금만 더 쉬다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해풍이 계속 불 거예요. 계속 해풍이 계속 불 건데, 한 오늘 8시? 8시까지 바람은 잡혀 있어요. 8시까지 바람은 잡혀 있는데, 그 후에는 이제 바람이 자거든요. 잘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나, 아니면은 낚시를 해야 되나, 지금 그 생각 중이에요. 지금 조금 있다가 케미 밝히고, 낚시를 본격적으로 하도록 할게요. 지금은 바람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. 오늘도 제 대상어종은 4자죠. 대상어종은 4자인데, 솔직히 말해서 뭐 1박 만에 좀 터 센 곳에서 뭐 사자 하나 보고 빠진다는 게 그게 쉬운 거는 아니에요. 쉬운 건 아닌데, 근데 제가 그렇게 마음을 먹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야 잡고 싶죠. 잡고 싶은데 뭐 안 나와주는 거 어떡합니까? 뭐 오늘도 뭐 꽝 칠 수도 있어요. 네. 열심히는 할 겁니다. 열심히는 할 거고, 오늘 여기서 하루 찍어보고 다른 데 가서 하루 더 찍어볼 거예요. 왜냐면 원래 여기서 이틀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내일 바람이 엄청나게 세요. 내일이 바람이 엄청나게 세가지고 그래서 바람이 안 부는 곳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. 일단 오늘 여기서 1박을 찍어보고 고기 나오면 좋은 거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, 이따가 본격적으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뭐야 이거? 터졌네? 아니, 씨발, 뭐. 씨알은 그렇게 못한 것 같은데?
꼬라지가 다 안 지금 이제 7시인데요. 네, 낚싯대 피고 있는데, 방금 전에 이거 지금 이 낚싯대 48대가 지금 보이시나요? 여기 지금 찌 보이시잖아요. 여기 지금 되게 챔질했는데 원줄이 터졌어요. 원줄이 터졌는데 원줄을 너무 안 갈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, 근데 뭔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원줄이 터졌고 한 마리 올라왔어요. 한 마리 올라왔는데 그냥 대충 재도 월척은 되네요. 일단 얘는 산란을 했네요. 산란을 했으니까 잠시 망태기 넣어놓을게요. 어차피 내일 방생할 거 망태기에 잠깐 넣어놓겠습니다. 뭐 제가 보기엔 이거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라 마리수 할 것 같아가지고 망태기 넣어놓겠습니다. 두 번째 붕어가 나왔는데 얘는 월척 허리급 될 것 같아요. 월척 허리급 될 것 같고, 지금 이거 잡기 전에 한번 설 걸려서 빠졌고, 한 번은 원줄이 터졌다, 원줄 터졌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한 번은 또 헛방 쳤어요. 지금 입질이 무섭게 들어오네요.
얘도 일단은 제 대상을 좀 많으니까 재보고 바로 <clears throat> 망태기 넣어놓을게요. 얘도 산란은 끝났어요. 산란은 끝났으니까 망태기 넣어놓겠습니다. 잠깐만 재볼게요. 알았어, 이놈아. 35 나오네. 35. 일단 망태기 넣어놓겠습니다. 세 번째 붕어도 나왔는데, 지금 시간이 9시 반입니다. 9시 반에 올라온, 얘도 허리급 될 것 같아요. 대충 양이 여기 되고 주팅이 되고 꼴 놔두면 36 정도 나오네요. 예. 수심이 제가 앉은 자리가 한 2m 50 정도 나와요. 2m 50 정도 나니까 애들이 힘을 많이 쓰네요. 지금 얘도 망태기 넣어놓겠습니다.
네 번째 붕어 나왔는데 이거 나오기 전에 좀 큰 거를 걸었다가 목줄이 터졌어요. 목줄이 터진 거는 좀 사이즈가 좋았는데, 얘는 월척급 되겠네요. 32 나오네, 32. 일단 망대기 넣어놓고 다시 기다려 볼게요. 아까 전에 목줄 터진 놈이 좀 컸는데 원래 떨군 애가 크다고. 일단 망대기 넣어놓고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. 자가리만 나와. 계속 설 걸리고 터지고 목줄 터지고 그러다가 다섯 번째 붕어 나왔는데 얘는 작아요. 얘는 아홉치 될 것 같아요. 아홉치. 얘는 27, 아홉치네요. 아홉치. 아휴, 얘는 목구멍까지 삼켰네요. 일단 이 아가붕어는 방생할게요. 아홉치에 망대기 넣기는 좀 그러네요. 방생.
사이즈가 다 그만그만하네요. 얘도 한 31, 2 될 것 같아요. 33 나오네요. 33. 원래 2시까지만 하고 좀 잘 나가는데 승질나서 잠을 못 자고 있어요. 승질나서. 일단은 이거 다 여섯 번째 붕어인데 월척급만 5마리 잡았네요. 일단 망따기 넣어놓겠습니다. 일곱 번째 붕어가 나왔는데 얘도 허리급은 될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일곱 번째가 아니라 얘가 여덟 번째예요. 일곱 번째 붕어는 8치가 나왔는데 그냥 제가 버렸어요. 허리급 안 되네요. 34밖에 안 되네. 일단 얘도 망따기 넣어놓겠습니다. 얘는 상처가 좀 많네요. 알은 다 쏟았는데 회복기 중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망따기 넣어놓겠습니다.
아, 옥전장이 한 마리 나왔는데 얘도 한 33, 4 정도 될 것 같아요. 한 33, 4 정도 될 것 같은데 35 나오네요. 39. 아휴. 일단 망대기 넣어놓겠습니다. 자, 오늘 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으쌰. 아마 지금 여기에 총 7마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월척급으로만 7마리 들어가 있을 건데, 잠깐만 기다려봐, 이놈들아. 자, 총 전화는 둘, 넷, 여섯, 7마리입니다. 7마리. 자, 이렇게 7마리. 다 월척입니다. 아, 알았다, 알았다. 방생해줄게. 아휴. 자, 집에 가자.
다 가라, 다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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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알았어. 자, 집에 가. 여기서 1박 낚시를 했는데, 제가 원하는 대상어종을 만나지 못했어요. 대상어종을 만나지 못했고, 지금 방금 이제 다 방생한 것처럼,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요. 그냥 월척급으로만 한 7마리 잡았고, 입질은 많이 받았는데 제가 아직 아마추어라 <laughs> 많이 놓쳤어요. 많이 놓쳤는데, 결국엔 제 대상어종을 못 잡았지만, 그래도 손맛 찌맛은 여하나 싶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찌맛은 진짜 기똥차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여기서 마무리, 이제 지금 이제 8시인데 이제 지금 접을 거고, 충남집, 저기 집 쪽으로 가보다가 이제 한 군데 더 들려보려고 하는데, 너무 피곤하면 그냥 집에 갈 수도 있고, 아니면은, 좀 가다가 좀 덜 피곤하다 그러면 가서 낚시를 할 것 같아요. 낚시를 할 것 같은데, 제 대상어종을 잡으러 또 다른 곳으로 가겠지만, 그래도 좀 많이 아쉬운 거는 아쉽네요. <laughs> 이 와중에 이렇게 많이 입질 중에 제가 원하는 대상어종이 안 나왔다는 게, 좀 많이 아쉬워요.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눈이 지금 핑핑 돌아요, 지금. 여기서 이제 마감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곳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